이 욕실은 겉으로 보면 그냥 깔끔한 욕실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보이지 않는 배려와 계산된 설계가 숨어 있습니다. 척수장애를 가진 분이 혼자서도 안전하게 그리고 불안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모든 동선과 높이, 각도가 다시 설계된 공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리어프리 욕실이 왜 필요한지가 아니라 어떻게 바뀌어야 진짜 배리어프리 욕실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휠체어가 들어올 수 있도록 경사면을 완만하게 시공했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 입구인데요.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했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 단차를 없애 전체 바닥을 평탄화했고요. 세면대를 이동해서 샤워 공간을 넓게 확보했습니다. 환풍기도 새 제품으로 교체해드렸고 수건걸이도 함께 설치했습니다. 자, 이제 문을 닫아볼게요. 이렇게 닫은 뒤 락 버튼을 누르면 안에서나 밖에서 임의로 열리지 않도록 잠금이 됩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기존에 미끄러웠던 바닥 타일을 미끄럼 방지 타일로 교체했고요. 세면대 수전은 샤워 겸용 수전으로 바꿔드렸습니다. 환풍기도 함께 교체해드렸습니다. 이런 특별한 멀티타일공의 배리어프리 욕실 시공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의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